향후 전망 들어보겠습니다. 국민의당 박지원 국민선대위 공동상임위원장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대표님.
광주에 있습니다.
예.
광주에 있습니다.
광주시군요.
우리 김총수 누구 찍으실 거예요?
<laughs> 원래 이 선거 때 바쁘면 바쁠수록 오히려 힘이 펄펄 나시는 분인데 요즘은 좀 여러모로 스트레스 좀 받으시죠?
받지 않아요.
스트레스는 안 받으십니까?
김총수가 OK 3번 안철수 찍으면 되니까.
우선 현재 판세에 대한 그 대표님 견해부터 듣고 싶은데 대선 후보로 안철수 후보가 선출된 후에 한 3주간은 급상승했고 최근 2주는 하락 국면이다.
네.
이 분석에는 동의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철수 후보는 거의 10개월간 최저 5%에서 8, 9% 선을 유지하고 있다가 우리 당의 국민총선 완전 경선 투표에 의해서 후보로 확정되고 그 과정에서 연설이나 또 TV 인터뷰 등을 통해서 자질을 발견해가지고 그냥 한 30%가 껑충 뛰어 올라갔어요.
예, 예.
그런데 그때 제가 얘기했지만 태풍은 강하지만 길지 않다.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조정기를 걸칠 거다라고 했는데 물론 우리 잘못도 있겠지만은 지난 한 2주간 조정기를 거치고 있다.
예.
저는 그렇게 분석합니다.
뭐 조정 국면이 올 거라는 거는 모든 전문가들이 공통된 의견이었는데 지금 너무 조정 국면이 길어지고 또 조정 국면에서의 하락 기울기가 너무 가파른 거 아닙니까?
그렇지만 상대 후보인 문재인 후보는 그런다고 껑충 뛰는 게 아니거든요.
예. 네네.
그 정도 선에서 꽉 묶여 있기 때문에 별로 확장성이 없어서 우리는 다음 주부터는 다시 좋은 지지도가 나타날 것이다.
예.
그리고 마침내 문재인은 안 된다 하는 국민적 공감대와 문재인 공포증이 나오기 때문에 안철수 후보가 승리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하락 국면에 들어간 원인은 어떻게 당내에서 분석하고 있습니까?
글쎄, 그 조정기도 좀 있었고요.
네네.
또 뭐 솔직히 TV 토론에서 기대하는 안철수가 아니었단 말이에요.
예.
안철수 하면은 통합과 미래, 어떻게 민생을 살릴 것인가, 그러한 것을 기대했는데 그 많은 참 말쟁이들 속에서
말쟁이요. <laughs>
네거티브에 그냥 말려든 거예요.
말려들었다.
그래서 우리가 선거대책위원회를 하는데 우리 천정배 공동위원장이 그분들하고 그런 토론을 하려면은 박지원 대표밖에 이길 수 없다. 그래서 우리가 다 웃었습니다. 거긴 제가 있었어야 돼요.
맞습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말싸움 하는 데는 대표님이 가셨어야 되는데,
예. 그분들이 어떤 분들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런 면도 있지만 전략도 실패였다. 예를 들면 대표님이라면 당연히 선거는 공격이지 수비로 가면 안 된다 생각하실 분일 텐데, 예를 들어서 갑철수 MB 아바타, 이건 안철수 후보가 본인이 들고 나온 건데 이건 자신이 자신을 공격한 모양새가 됐거든요. 이 전략의 실패는 누가 이런 전략을 세고 나온 건가요?
물론 저도 선거는 공격이다, 방어가 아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 예.
그렇지만은 지금 현재 문재인 선거대책위원회에서 실제로 네거티브하는 문건을 제가 입수해가지고 발표했습니다.
예, 예.
문재인 캠프에서는 처음에는 그걸 인정하다가 지금은 오리발 내고 우리 게 아니다 라고 하는데요.
예.
엄청난 네거티브 문자 폭탄을 내려놓은 거예요.
네.
안철수는 갑철수다. 특히 호남에서 호남인들과 안철수의 이간질시키는 기가 막힌 그 네거티브 선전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얼마나 많은 피해가 우리에게 왔는지 모릅니다. 심지어 MB 아바타다, 뭐다, 이런 것들 때문에 광주 같은 데 오면은 선거운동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니까 우리는 안철수 지지하는데 네거티브에 대한 확실한 해명을 해달라. 그래서 저도 목이 새라 광주 전남북을 다니면서 이미 한 7, 80차례 유세를 했고 그걸 거의가 다 해명하는 데 끝났기 때문에 지금은 그런 게 없어진 것 같습니다.
그게 저는 뭐 캠프에서 그런 전략을 세울 수도 있고 당에서 유세 현장에서 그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제가 궁금한 거는 토론회에서 후보들을 상대로 먼저 이 얘기를 꺼내는 건, 예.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도 거기에 너무나 심한 네거티브를 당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공격적으로 해가지고 해명된 그러한 차선책도 됐다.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요? 그 전략이 아예 실패한 건 아니라고 보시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그 중앙일보 보도에 의하면은 전문 기자들이 평점을 한 거 보면은 제일 잘한 A 플러스는 유승민, 그리고 B 플러스로 안철수, B로 심상정, 공동 꼴등이 문재인 홍준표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은 국민들이 현명한 눈을 가져서 문재인 후보 보십시오. 여보세요. 내 정책본부장한테 물어라. 이건 좀 오만한 태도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JTBC 주최하는 마지막 토론은 우리는 선방을 했고 상대적으로 문재인 후보의 대통령 다 된 듯한 그 특유의 오만함이 나타나서 손해가 됐다, 이렇게 봅니다.
마지막 토론에 대한 분석은 알겠습니다만 그 앞 토론에 대해서는 제가 궁금했던 건 뭐냐면 누가 그런 전략을 세웠나 하는 거였습니다. 뭐 MB 아바타를.
전략을 누가 세웠다라기보다도 그때의 포커스는 네거티브에 대한 공격적 방어를 하자, 그런 것으로 세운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후보가 그렇게 단도직입적으로 치고 들어갔고, 우리가 좀 이 국민 통합과 부패 척결 그리고 미래 이러한 것은 상대적으로 좀 약하게 됐는데, 그래도 그 심한 네거티브를 극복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주었다. 그렇지만 후한 평점은 못 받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홍준표 후보 상승세도 분명해 보이는데 이 상승 요인은 어떻게 분석하십니까? 왜 상승했을까요?
네?
홍준표 후보 상승세도 분명해 보이는데요. 홍 후보의 상승 요인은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홍준표 후보를 저는 비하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건 뭐 아예 무시하고 들어가는 게 좋은데, 그래도 그분이 말재간이 좋잖아요.
예.
여러 가지로 공격적이고, 그래서 과격한 극우 보수를 자극할 수 있는 용어를 써서 잠시의 현상이지, 투표 결과를 보면은 건전한 보수들이 홍준표 후보를 택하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면은 홍준표 후보 상승이 일시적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시간이 열흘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그 일시가 한 열흘 가면은 안 되는 거 아닙니까? 혹시 이 캠프 전략이 따로 있습니까? 홍준표 후보 상승을 상대할?
뭐 홍준표 후보는 상대할 필요성을 아직 느끼지 못합니다. 그건 그러한 식으로 토론에 임하고 사방천지에 가서 그러한 발언을 쏟아내면은 건전한 국민들이, 물론 극단적인 국민들은 추종하겠지만 별 의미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예.
결국 우리는 정권 교체가 돼 있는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파면 구속으로 인해서 정권 교체가 돼 있고, MB의 4대강 비리나 자원외교 비리 이러한 문제를 다시 척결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은 이미 정권 교체가 돼 있는 거예요. 즉 야야 대결입니다. 안철수, 문재인 대결인데 그 두 후보를 놓고 보면서 과연 누가 미래를 더 잘 대비할 수 있느냐. 제4차 산업혁명 얼마나 지금도 원튼 원치 않든 들어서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한 불안도 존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데는 전문가가 필요하다. 언제까지 최순실이 써준 원고를 읽는 제2의 박근혜 대통령이 필요하냐. 이건 벌써 이미 결정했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안철수 후보 자신이 홍준표 후보를 자꾸 거론하고 있어요. 홍준표 후보를 거론할 필요가 없다고 하셨는데 대구에 가서도 홍준표 후보가 뜨는 것을 보고 누가 웃나. 홍준표 후보는 문재인 후보 지지자들에게 박수 받고 다닌다. 민주당은 홍 후보를 비판하지 않는다. 이렇게 홍준표 후보를 견제하고 있거든요.
그 대구에 가서나 보수층이 강한 곳에 가서는 홍준표 후보, 그래도 후보인데 말씀할 수밖에 없죠.
네.
가령 노동계에 가서 심상정 후보를 거론하지 않을 수 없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먼저 홍준표 찍으면 문재인 된다. 홍찍문 얘기했더니 예, 홍준표 후보가 안철수 찍으면 박지원이 상황된다.
예.
지금 이조 시대도 아니고, 그러나 그 말이 재밌으니까 먹혔어요. 그래서 저는 다시 얘기합니다.
네.
홍준표 찍으면 박근혜가 옥황상제 된다.
박근혜가 옥황상제된다.
지금 그 탄핵 파면된 박근혜를 무슨 왕처럼 그렇게 모시는 게 뭡니까? 이건 도저히 일반적 상식을 가진 국민의 의사를 무시하는 거예요. 그리고 헌법재판소를 뭐 잡범들이 쓴 판결문 같다, 이런 태도를 보고 건전한 보수나 상식 있는 보수가 홍준표가 대통령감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다시 생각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추세가 하락 국면이다 보니까 이게 추세를 바꿔놔야 할 텐데, 그래서 이런 회동이 이루어진 것 같은데, 어제 이제 안철수 후보와 김종인 전 대표가 회동이 있었지 않습니까?
우선 그 말씀하시기 전에요.
네.
제가 실제로 호남을 그제 어제 전라북도, 광주, 전남 다 돌았습니다.
예.
전통시장에 들어가더라도 왜 주위에는 문재인 찍는다고 하는 사람이 없는데 여론조사가 안철수가 낮게 나오느냐.
예. 네.
저도 선거를 많이 치러봤지만은 전국 어디를 가든 바닥은 좋습니다.
예. 예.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 여론조사가 하도 많으니까 우리 지지층에서는 전화를 끊어버리고 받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샤이 안철수. 예.
샤이 안철수도 있지만은 저는 이틀 전부터 연설을 유세를 하면서 여론조사 서울에서 걸려오는 전화 받으셔야 된다. 그래가지고 안철수를 꼭 눌러줘야만이 1등이 되고, 그래야 다른 부동층에서도 아, 안철수 되겠구나 하고 한다 해서 사실상 여론조사에 좀 응해달라 하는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안철수 후보를 지지하는 게 왜 샤이할까요? 뭐가 부끄럽다고? 말씀이 맞다고 치더라도?
아니, 샤이 안철수라고 우리 김총수가 얘기했지 제가 얘기한 건 아니에요.
아니, 저는, 아니, 그 말씀하신, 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여론조사에 잘 응하지 않는다.
그러니까요. 제가 여론조사 전문가들이 이제 그럴 경우 샤이라고 표현하는데, 안철수 후보, 홍준표 후보에 대해서 샤이 홍준표가 있다는 주장은, 그건 좀 이해가 하는데, 예.
않고. 아니, 그 샤이 홍준표도 있고 샤이 문재인도 있고 샤이 안철수도 있어요. 그걸 우리가 부인할 수는 없죠. 왜 그러느냐 하는 것은 우선 자신을 못 가졌을 때도 있고 확실하게 지지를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은 구태여 나타날 필요 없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갖는 분들도 있죠.
그러니까 예, 왜 그렇습니까? 예. 이게 충성도가 낮다는 표시가 되지 않을까요?
그런 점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문재인 후보들은 대개 전국의 문파 조직이 좋잖아요. 이 사람들은 아주 적극적이란 말이에요.
자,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자 보십시오.
그 부분은 알겠고요. 예.
문재인 후보가 지난 2월 15일 전라남도 여수에 와서 총리는 호남 총리 주겠다.
예.
그런데 어제 서울 방송기자클럽에서는 비영남권으로 더 폭을 넓혀놨다고요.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의심도 하고 또 전직 국회의장은 불법 문건을 가지고 와서 호남이 인사차별을 받지 않았다 하고 했다가 이게 불법 문건이다. 그러니까 어디에서 났느냐 하니까는 자기 비서가 집으로 배달한 것 복사해왔다. 이러한 불법 문건을 엄청나게 살포시키고 있는 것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뭐라고 얘기할 수 없지만은 골프나 선거는 고개 쳐들면 집니다. 지금 문재인 후보 측에서는 다 된 양 나는 행복하다 하고 문자들 보내는데 그게 오만이죠. 고개 쳐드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 이야기는 충분히 제가 들었고요. 그래서 이제 김종인 전 위원장과 안철수 후보는 어제 무슨 얘기를 하고 갔고 어디까지 합의했고 어떤 내용이 발표될 예정인가요?
제가 그제 저녁에 서울에 올라가서 그제 아침 식사를 김종인 대표하고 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제가 그제 최명길 의원이 우리 국민의당에 입당할 것이다 해서 어제 입당식을 했어요.
네.
그리고 최명길 의원을 즉각 안철수 후보 유세팀에 합류시키려고 했는데 아마 김종인 대표를 좀 만나서 설득을 하겠다 해서 어제 갔기 때문에 그 두 분 사이에 이루어진 얘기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직접 대화는 아직 공개가 안 됐군요.
그리고 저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제 아침 김종인 대표와 식사를 하고 그 내용을 안철수 후보와 충분히 토론을 했습니다. 전화로.
예.
서로 멀리 있기 때문에 전화 토론을 해서 어제 두 분이 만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거기에서 저와 김종인 대표 간, 안철수 후보와 김종인 대표 간에 이루어진 대화는 제가 알아도 얘기할 수 없는 거고, 몰라도 얘기할 수 없는 겁니다.
예. 아직 말씀하실 수가 없다. <laughs> 몰라도 모른다고 하실 수 없고.
아마 안철수 후보가 우리 당사에서 기자회견을 해서 그러한 얘기를 하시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예. 직접 그렇겠죠. 예. 그럼 한 가지만 여쭤보자면, 예.
그러나 어떻게 됐든 김종인 대표는 저에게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이미 보도되었습니다마는 내가 새누리당 민주당 당적을 두 번 가졌다.
예.
그런데 이제 이 이상 정치를 할 것도 아니고 새로운 당적을 갖지 않기 때문에 안철수는 돕겠다, 문재인 후보가 돼서는 안 된다 하는 공감대를 가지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입당은 아니다. 그러니까 돕겠다까지는, 예.
그래서 입당 여부는 결정되지 않았지만 제가 받은 감으로는 입당은 하지 않고 외곽에서 안철수를 지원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듣기로는 오늘 굉장히 중요한 말씀 하실 게 하나 있다고 저는 내용은 모른 채 전해들었는데 어떤 말씀이신지 준비된 게 있는데.
글쎄요, 어젯밤 저도 지금 광주에 있지만은 우리 당 출입 기자들 한 20여 명한테 전화를 받았어요.
네. 예. 예.
오늘 그 안철수 후보가 기자회견 하는데 거기에 김종인 대표와 함께 하느냐.
예. 함께 하느냐.
그래서 저는 함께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다.
예.
그리고 우리 당으로 입당하느냐. 입당까지는 하신다는 말씀이 김종인 대표한테 못 들었다.
네.
그러면 거기에 개헌을 굉장히 안철수 후보도 강조를 하는데, 임기 단축 얘기를 김종인 대표는 그 전에 강하게 해왔기 때문에 포함되느냐.
임기 단축, 예. 네.
그래서 저는 저와 안철수 대표 간에 나눈 대화나 또 제가 김종인 대표께 드린 말씀은 임기 단축 문제는 포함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건 잘 모르죠.
알겠습니다.
제가 안철수 후보가 아니니까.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좀 찍어요.
<laughs> 박지원 대표였습니다.